오빠 전기쟁이의.
돼지를 도축할 때는 일단 전기로 감전을 시켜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 합니다. 단상 이백이십 볼트를 입력하고 변압기 출력이 백오십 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백오십 볼트를 다시 변압기에 입력하여 삼백이십 볼트 정도가 출력입니다. 에이씨이고 이것을 전극이 두 개 달린 손잡이를 잡고 돼지에 가해서 도살하는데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 혹 다른 방법은 없는지요? 비접지 방식이며 이백이십 볼트 다시 백오십 볼트 다시 삼백이십 볼트로 변환합니다.
이백이십 볼트 슬라이닥스와 이백이십 볼트 사백칠십 볼트 승압 트랜스를 이용하여 전압을 삼백이십 볼트까지 승압시켜 돼지를 도살하는군요. 전압이 높을수록 돼지는 잘 죽습니다. 하지만 위험은 커집니다. 물기가 많은 코 주변이나 심장 근처에 전격을 가할 경우 죽을 확률은 높습니다. 하지만 사람도 돼지와 마찬가지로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접지이지만 한 손의 절연 저항이 나쁜 상태에서 사람이 다른 한 손을 만질 경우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한 손을 접지시키고 누전 차단기를 사용할 경우 돼지에 전격을 가하자마자 돼지 몸을 통해 누설 전류가 흘러 누전 차단기가 동작해 버리므로 누전 차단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대지전압이 삼백 볼트 이상이면 법적으로 일상을 접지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안전을 생각하면 작업이 힘들어지고 작업을 쉽게 하려면 사람이 위험해지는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최소한의 안전수칙은 지켜야 물기 또는 습기가 많은 상태에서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일. 구멍이 나지 않은 고무장화를 신으시기 바랍니다. 저압이기 때문에 꼭 절연장화를 신지 않아도 효과는 있습니다. 이. 절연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얇은 절연 장갑이 있습니다. 고압용처럼 두껍지 않기 때문에 작업상 큰 불편은 없습니다. 삼. 전극이 달린 손잡이에 초소형 푸시버튼을 부착하십시오. 사람이 푸시버튼을 누를 때에만 전극봉으로 전기가 들어가게 마그넷을 전원 측에 부착하십시오. 절대로 여자회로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전기로 물고기를 잡는 기구도 푸시버튼을 누르면 전기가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 안전수칙은 작업장에 부착하여 잘 보이게 하십시오. 오. 이동용 전선은 수시로 선로, 절연저항 측정 및 피복 손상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위의 모든 내용은 기한을 올리시고 결제를 받으셔야 만약 사고가 발생 시 책임을 면할 수 있습니다.